안녕하세요. 오늘 주제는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대한 얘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이 이유가 왜 그러냐면, 제가 최근에 앱을 하나 만들어서 올리는 상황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쭉 진행을 하다 보니까 조금 난감한 이 처리해야 되는 것이 있었는데 상당히 꿀팁이 있어가지고 혹시 앱 올리시는 분들 참고하시라고 이걸 좀 남깁니다. 그러니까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등록을 해야 되는 과정이 나와요. 앱을 등록하다 보면 그러니까 구글 플레이에 등록을 하는데 딱 여기가 저는 이제 걸리더라고요. 왜 그런가 보면은 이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 결국은 이건 내가 개인정보를 민감한 사용자 및 기기 데이터를 어떻게 취급하는지 투명하게 알리기 위해 스토어 등록 정보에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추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개인 사용자들의 정보를 처리하겠다라는 걸 고지해야 되는 것인데, 이제 문제는 이 처리 방침을 이런 식으로 URL로 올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가 문제가 생긴 거죠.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란 걸 도대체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지? 라는 1번 문제가 생기고, 또 하나는 저 같은 경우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웹서버를 가지고 있지를 않은데 이런 식으로 URL을 가지고 뭔가 등록할 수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든 거죠. example.com은 물론 이제 그런 기존의 회사가 있으신 분들, 사이트가 있으신 분들이야 이런 식으로 뭔가 경로 추가해가지고 여기에 올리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HTML 이렇게 올린다든지 개인정보를 쭉 넣고 올리면 되겠죠. 근데 이것 또한 모르면 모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어떻게 했는지 사실 되게 간단한 방법이 있어서 한번 공유를 해볼게요. 자, 개인정보 처리 방침은 여기에 있더라고요. 개인정보 종합 포탈. 자, 개인정보 보호 종합 포탈로 가시면 여기 보면 개인정보 처리 방침 만들기 여기 메뉴로 딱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만들려고 하는 게 내가 블라 블라 앱이다. 블라 앱 개인정보 처리 방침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작성을 하기 누르고, 그러면 이제 여기에 좀 내용을 넣어주긴 해야 돼요. 기술노트 with 알렉 이렇게 사이트 blah blah 하이터치 소프트, 사이트명 하이터치 소프트, URL은 hightouchsoft.com. 뭐, 이거 예시입니다. 예시. 그리고 이거 오늘부터 뭐 예를 들면 9월 뭐 오늘부터 9월 9일이라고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본인의 정보를 좀 입력을 하시고 다음을 누르시면 이제 여기서 개인정보 관련된 내용이 쭉 나와요. 근데 사실 목적이 두 가지가 있겠죠. 개인정보 처리를 이렇게 이렇게 한다라는 거를 고지하기 위한 정보를 정확히 넣는 게 목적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아까 이 그 앱을 등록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넣어야 된다고 했던 URL, 그걸 만드는 목적이 또 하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개인정보를 거의 다루지 않는 앱을 만드는데도 이걸 넣어야 되는 그 의무 그 항목이라서, 필수 항목이라서 이것이 그냥 일단 내용을 좀 대략적으로 채우고 파일을 어디 서버로 올리고 그걸 URL을 만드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항목들을 거의 기재 안함식으로 이렇게 좀 체크를 했어요. 그리고 블라 블라 이렇게 넘어가면 여기서 해당 사항이 있다고 하면은 이왕 작성을 할 때 그 해당 사항을 좀 넣으시면 돼요. 자기가 회원 가입이 있다고 하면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체크를 하시면 되고요. 물품 배송 관련된 게 있다고 하면 여기에 하시면 되고, 컨텐츠 제공이 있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이렇게 쭉 가시다가 다음을 누르게 되면 이제 이 개인정보를 이제 얼마간 관리를 하느냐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1년 정도 이제 관리하게끔 되어 있고 파기해야 되니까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선택을 하는 거예요. 관련돼서. 그러면 이제 이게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하면 뭐 필수 항목들을 쭉 넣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이름 넣고 있고요. 우리가 생년월일 안 받고 있고, 뭐 비밀번호 넣고 있고, 뭐 블라 블라 연락처 받고 있고, 한다. 그 내용을 이제 적으면 돼요. 접속 로그를 이제 한다 그러면 이제 하면 되고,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이 해당 사항을 좀 계속 선택하면서 가면 되고, 쭉 넘어갔을 때 그 기관에 이건 이제 정보를 넣어야 돼요. 그 담당자들 개인정보 보호 책임자에 대한 정보. 그러니까 실제 정보를 넣어야 되는 게 맞고요. 지금은 이제 테스트 삼아서 해보는 거라서 이제 쭉 넣다 보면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게 개인정보 자체거든요. 이렇게 쭉 원래 이제 사이트나 앱 보시면 이런 내용들이 쭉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항목과 법적인 근거들을 다 붙여준 거예요. 그리고 내가 선택했던 항목들이 적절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요거 자체로 다운받아 쓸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거고, 여기에 이제 정확한 정보를 넣는 게 필요했죠. 저는 이제 테스트용으로 만든 상황이었고, 요걸 다운로드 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자, 그렇게 되면 블라블라 앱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라고 HTML이 다운로드가 돼요. 그럼 이거를 서버에 올리는 거예요. 서버에 올리는 방법도 계속 설명을 드릴게요. 블라블라 앱 개인정보 처리 방침 .html이 이제 다운로드가 되어진 거고요. 자, 여기는 어디냐면요. site.google.com에 여기를 가보시면 이거는 활용할 수 있는 게 이 구글에 내가 페이지 같은 거를 올려서 URL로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새로 시작을 한 다음에 이제 지금 방금 이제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올리려고 하는 상황이니까 개인정보 처리 방침 이렇게 하시고요. 그 방금 이제 그 HTML로 받은 거를 여기에 카피해 넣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쪽에 보면 텍스트 상자가 하나 있어요. 여기에 상자를 클릭하고 복사한 걸 이렇게 쭉 넣습니다. 그렇게 하고 게시를 누르면 돼요. 자, 게시를 누르고 여기에 이거는 뭐 공개 검색 엔진에서 표시되지 않도록 요청해도 되고요. 사이트 URL은 여기 site.google.com의 view 뒤에 붙는 URL을 적어주면 되거든요. 하이터치 소프트에 아니면 소프트에 privacy라고 하면은 요게 제가 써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요게 이제 URL이 되는 거예요. 하이터치 소프트의 privacy 2. 이런 식으로 게시를 하게 되면 여기 올라감과 동시에 내가 URL을 하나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URL이 어디 있냐? 그러면 지금 요거 게시된 링크 복사. 그러니까 이게 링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내용을 사이트 한 군데 올리고 내가 그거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디다 카피를 하냐면 이 개인정보 처리 방침이라고 여기 URL 넣어야 되는 데가 여기 있는데 여기다가 카피를 이렇게 해두시면 등록이 되게 됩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등록한 거 있기 때문에 굳이 저장하지 않을 텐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내가 웹 서버가 없고 사이트가 없는 상황에서 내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업로드를 시키고 URL 여기다 넣게 돼서 쓸 수 있다라는 거고, 개인정보 처리 방침도 만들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아까 그 사이트를 이용하면은 조금 그래도 다소 수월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이제 오늘 좀 팁을 하나 드리는 상황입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앱 등록하실 때 반드시 필요한 과정이다 보니까 이렇게 남기니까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